금리 높은 특판 정보 사십구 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월재연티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육 개월 예금 특판 일 종을 알아볼까요? 핵심만 요약해서 속도감 있게 바로 시작합니다. 청구동 새마을금고의 예금 특판입니다. 정기 예탁금이며 가입기간은 육 개월입니다. 예치금액은 일만 원 이상이며 금리는 최고 팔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. 판매기간은 시월 이십오일부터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. 청구동 새마을금고는 서울 중구에 있으며 창구 방문 및 비대면 가입이 가능합니다. 본점은 청구역 삼 번 출구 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약수중앙지점은 신금호역 인근에 있습니다. 연락처는 영상에 적힌 번호를 참조 바랍니다. 청구동 새마을금고의 입출금 통장을 개설하고 인터넷 뱅킹에 가입한 분들은 비대면 가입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본점에 확인한 내용입니다. 지금까지 출시된 육 개월 단기예금 중에서 최고 금리입니다. 상상 모바일 통장은 일 인 일 계좌만 가능하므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. 다른 지점에 상상 모바일 통장을 갖고 있다면 해당 지점을 방문해서 일반 통장으로 전환해야 합니다. 청구동 새마을금고의 경영 실태평가 등급은 이 등급으로 양호합니다. 금리가 매우 높기 때문에 빠른 마감이 예상됩니다. 엠지더뱅킹에서 특판 금리가 안 뜨면 마감으로 보시면 됩니다. 앞으로 더 괜찮은 특판 예적금이 나오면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